거의 일 분도 안 됐어요. 채 일 분도 안 되고 이게 살짝 들어갔다 온 거거든요. 보시면은 이렇게만 살살만 해도 이렇게 껍질 벗겨집니다. 이게 소위 말하면 자라 껍질 벗기라 그래가지고 이거 할 때는 日本語で何でしたっけ?
たわし。
응?
たわし。
다와시라는 일본 말로 다와시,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뭐, 뭐 솥이라 그래야 되나? 숯? 솥? 이런 걸로 벗겨도 되는데, 제가 알려드린 거는 좋은 자라는 이 야트와 손으로 해도 돼요. 이 야트こうやって指でやってもいいです. 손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손으로. 손으로 시간은 걸리겠지만 당연히 자라는 건 시간 걸릴 수 있거든요. 걸리는 음식이니까. 이게 손으로 살살만 살살살 이렇게만 벗겨줘도 <clears throat> 이렇게 당겨만 주기만 해도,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이 정도까지만 데치기만 하면 됩니다. 너무나 데치면은 얘네가 익어버리기 때문에, 익어버리면 그 안에 이제 제일 좋은 성분들까지 다 빠지고 껍질도 녹아버립니다. 녹아버리면 드실 때 불편하게끔 느낄 정도로, 불편한 감이 느낄 정도로 이 껍질이 입에 남습니다. 보시면은 봐봐요. 좋으니까는 벌써 엠피다가 찢어지고 있어요. 제 힘으로. 이, 이 면이 이제 거의 콜라겐 덩어리라는 거죠. 여성분들이 드시면은 좋은데 자라는 게 아직까지는 혐오스러운 그쪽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다음에 비싸니까 사람들이 잘 안 드시는데, 남자인 저도 이거를 먹어봤는데 피부가 그렇게 탱글탱글해지고 탄력이 있어지는 거는 와, 틀리더라고요, 확실히. 근데 여기까지만 벗기고 여기는 이제 자를 겁니다. 그래서 안 벗겨요. 손에서는 이 관절 부분 여기까지만 사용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요. 여기까지만 벗깁니다.
좋은 거는 이렇게 손으로만 벗겨줘도 살살 벗겨져요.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그 목욕탕 이거 보시면 이게 고추예요. 찐 거. 얘는 지금 순놈이란 건데 왜 그런지 몰라도 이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. <laughs> 이게 왜 그런지 몰라도 자라가 이게 목을 자르고 있는데도 아직 이렇게 음 뭐라 그럴까? 목을 자를 때 흥분한다 그러나? 인간도 그거는 같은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자신이 죽는다는 걸 느꼈을 때 흥분하는지 계속 꼬치를 꺼냅니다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. 벗겨지죠? 아직 살아있어요. 당겨도 지가 움직여요. 진짜 보양식 보양식 하는데 이 자체가 생명이 너무 끈질기니까 그만큼 맛있다는 거예요. 피가 응고돼가지고 닦아줘요. 몸통은 껍질 다 벗겨졌죠. 일식 요리에서 스퐁이란 거에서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뭐 그 일식의 스퐁 요리에서 뭐 여기도 들어가는, 여기도 사용하는 일식집도 있거든요. 얼굴? 이거는 제일 뭐 높은 사람한테 준다는 설이 있더라고요, 일본에서는. 근데 좀 혐오스럽기 때문에 요거는 도려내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만지고 있지만은 잡고 있는데 아직까지 얘 움직이고 있어요. 관절이. 사후경직일 수도 있겠지만 껍질 다 벗겨졌죠? 자, 이 턱 여기입니다. 여기에 관절이 있어요. 얘 또 들어가죠? 아직 살아있어요. 얘. 아, 그 전에 여기 식도를, 식도는 고무 같아가지고 먹지 않아요. 살아있죠? 얘 나중에 띄고 보세요. 아, 살아있어요.
자, 여기 이 턱 끝나는 부분을 살살살살 이렇게 잘라주면은 관절이 나옵니다. 이 뼈 바로 잘라줘요. 살살살만 잘라줘요. 뼈죠? 그 다음에 이 식도를 없애려고 한번 이 껍질을 잘라줘요. 이게 식도예요. 식도. 요건 버리고 요건 다 사용합니다. 여기서 다른 사람들, 뭐 기술 좋은 사람들이 칼로 이 일본 쪽에서 봤는데 이 관절의 결을 알기 때문에 칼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데, 저는 그냥 간단하게 칠게요. 네? 이제 몸통 갈게요. 몸통은 저도 배운 대로 그냥 하는데, 자, 몸통 가기 전에 잠시만요.